소장!
이지!
예, 안녕하세요. 함동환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종인 변호사입니다.
박 변호사님, 오늘은 어떤 얘기 해주실 거예요?
예. 네. 지난번에 상표법 위반 대응 방법 영상 올려드렸는데 그때 그 미공개 판결 찾는 방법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거 찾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비공개 판결을 찾기 전에
공개된 판결부터 찾는 법을 해보시죠.
찾는 걸 한번, 예, 공개된 판결을 찾으려면은 포털 사이트에 뭐라고 적을까요?
예. 판례?
판례.
판결? 이렇게 두 번째가 공식 사이트예요. 우리나라 이제 공식적으로 공개된 판결 찾는 사이트입니다. 지난번에 그 블로그에 올려드린 판결이 3개예요. 그 중에 수원지방법원 2007년 10월 25일 선고 2007노 2254 판결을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예. 2007노 2254.
라고 치면 여기 나오네요. 서울중앙지방법원의 병역법 위반 사건.
<laughs> 그렇죠. 이게
저희가 찾는 게 이게 아니죠?
사건 번호는 같은 사건이 또 있을 수 있어요.
네.
왜냐면 법원이 다르면 다른 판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찾는 판결은 여기 안 나오니까 미공개인 거죠. 비공개 판결은 일단은 <laughs> 특이한 게 익스플로러로 찾아야 됩니다.
네.
대법원 사이트는 기본적으로 익스플로러 지원입니다.
네.
네, 들어가 보시죠.
찾아서 들어가 볼게요.
화면이 나오는데 대국민 서비스 왼쪽 걸 누르시면 됩니다.
네. 네.
오른쪽에 정보 이걸 보시면 여기 세 가지가 있어요.
네. 그러면 네.
판결서 사본 제공 신청, 판결서 인터넷 열람, 판결서 방문 열람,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이제 미공개 판결을 찾는 건데요.
네. 네.
일단은 기본적인 방법은 인터넷 열람이 제일 편해서, 예.
열람 신청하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개인정보 동의를 하셔야 되고,
하기 싫은데.
그러면 못 찾는 예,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무조건 해야 됩니까? 실명 확인도 해야 되네요.
예, 저보다 어리시네요.
에? 아유,
저보다 이게 맞는 건가요?
에? 아, 이제 고등학교 갓 졸업해서요.
<laughs> 들어오시면 형사랑 민사가 있는데 저희는 사건 번호가 2007노 2254잖아요.
네.
이게 노로 돼 있으면 형사예요.
네.
고노도 이런 게 들어가면 형사입니다.
아까 선고일이 2007년 10월 25일이라 그랬죠?
예,
그러면 일단 2007년 6월 1일부터 2007년 한 12월 말일까지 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찾아보고
법원은 수원지방법원이었고 사건 번호는 2007로 254 이렇게 써도 되나요?
2007노 2254, 예, 누르고 2254.
254.
검색어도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사건 번호 아니까
네. 아, 판결서 열람은 2013년 1월 1일부터 확정된 형사사건에 대해서만 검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확히는 대법원 판결은 2013년 1월 1일부터고 형사 판결은 2014년 1월 1일부터고 민사 판결은 2015년 1월 1일부터입니다. 그 이후 판결만 인터넷 열람으로 찾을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건 아까 2007년 사건이라 지금 판결서 인터넷 열람 신청을 하더라도 지금 찾을 수가 없네요.
예, 이걸로는 찾을 수가 없고,
일단 민사 형사 해갖고 검색어로도 한번 가능한지, 이번에 검색어를 하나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고피디님 뭘 넣는 게 낫겠습니까?
예,
똥침.
생각보다 많네요. 더보기를 누르면 이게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여기 판결 이후 더보기가 나오네요. 여기 보니까 피해자의 엉덩이를 툭툭 쳐. 내가 찾는 판결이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체크를 하시고 왼쪽에 체크하고,
그러면은 체크를 하고 결제를 하면 되겠네요.
예, 한번 눌러보세요. 체크 결제하기를 하면 이제 전화번호가 뜨고 이거 입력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그 신용카드 결제 같은 결제 그 프로그램 깔아야 되거든요.
네네. 네. 아, 네네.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처럼 뭐 2013년 이전 판결 같은 경우에는 판결서 방문 열람을 하면 살 수 있죠.
예, 방문 열람이 되게 좋아요. 인터넷 열람 방금 보여드린 거는 비실명 처리돼서 나와요.
네.
그러니까 이름 부분은 그래서 지금 화면에서 그 CD 이렇게 나오잖아요. CD 이렇게 나오는데 판결서 방문 열람은 이런 거 제한 없이 실명으로 판결을 찾을 수 있고, 판결문 인터넷 열람으로 찾을 때는 이제 2년 단위로 끊어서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 번에 우리나라 모든 판례 다 찾을 수 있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궁극의 방법이죠.
네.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궁극의 방법인 판결서 방문 열람 신청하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네,
다 코로나 관련 휴관이 돼 있는 상태네요, 지금.
예, 이게 달력이 나오는데 원래는 지금은 이렇게 나오지만 시간이 5시간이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9시, 10시 반, 1시, 2시 반, 4시 5시간이 있고, 이게 대법원에 실제로 가서 찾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법원 도서관에 컴퓨터가 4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컴퓨터 4대를 이건 예약을 하는 화면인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5시간 중에서 골라서 하는 건데 지금은 불가능하고, 저는 이 방법을 원래 많이 썼는데 이게 아침 7시에 그 슬롯이 열려요. 7시에 딱 게시가 되고 <laughs> 딱 신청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열리고, 이거는 2주 전에 신청을 하는 거거든요.
그 슬롯 머신도 아니고 슬롯이 열린다고요? 매일 아침, 평일 매일 아침 2주 뒤에 가서 방문 열람할 수 있는 걸 신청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6월 1일 날 신청을 하면 6월 15일 거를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컴퓨터가 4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필요한 사람은 되게 많기 때문에 아침 7시에 신청을 하면 이게 수강 신청하듯이 시간 싸움이 돼요.
네. 네.
경험상 10분 안에, 그러니까 7시 10분 안에 다 찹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딱 알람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laughs> 번개처럼 입력을 해서
네.
시간을 예약을 하셔야 되고, 이게 불가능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예약이 늦었다든지 아니면은 판결문이 당장 필요해서 일주일을 못 기다리는 경우에는 방법이 <laughs> 하나 있긴 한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네네. 네. 네.
이게 아침 9시에 서초동에 있는 대법원에 신청을 했다.
네.
그러면은 네 자리긴 하지만 그 중에 지각하는 사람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지각을 하면 안 되죠.
하면 안 되지만 나옵니다.
네.
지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이 검색 시간이 1시간 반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9시에 시작을 하면 10시 반까지 찾을 수가 있는데 30분 만에 자기가 원하는 판례를 찾는 사람들은 갈 거 아니에요.
네네. 네.
그럼 비는 자리가 생기겠죠.
네네.
그러면은 선착순으로 현장에서 온 사람들을 일단은 소파에 앉아 있다가 선착순으로 안내를 받아서 잠깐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기자들이 <laughs> 쓰는 방법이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정급하면 조금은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현장 대기를 하다가
예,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자리 비었을 때 검색을 할 수 있다.
예. 근데 이게 특이한 게 가서 그러니까 검색은 할 수 있는데 판결문을 뭐 프린트하거나 파일로 받아오거나 이메일로 보낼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가면 그 안내하시는 분이 색지를 줘요. 그 법원용 종이를 줘서 거기에 개인정보는 적으면 안 되고 판결 사건 번호랑 법원 정보 같은 것만 적어서 올 수 있고, 나올 때 그 색지를 검사를 해서 그 외의 정보가 있으면 안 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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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정보 유출이 있을지 모르니까 판결문은 그러니까 거기서 바로 출력이나 이런 게 안 되니까 결국은 판결서 사본 제공 신청을 해야겠네요.
예. 예, 판결서 방문 열람으로 원하는 판결을 찾아서 결국은 판결서 사본 제공 신청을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사건 번호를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원지방법원 판결을 뭘 찾아야 되는지 알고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에 갈 필요 없이 바로 이걸 신청하면 되겠죠.
네. 보면 판결서 사본 제공 신청 신청하기 들어왔습니다.
네,
또 개인정보를 요구하네요.
네, 동의하시고요.
알겠습니다. 동의하겠습니다. 이거는.
좋겠습니다. 저도 어리셔서.
네? 아유. <laughs> 신청인 구분도 있는데 이해관계 없는 제3자로 해서 접수법원은 아까 수원지방법원이었고 제목도 적어야 되네요.
없는 당사자의 제목은 뭐 편하게 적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판결문 좀 주세요. 신청인 이름, 생년월일, 자, 대법원 1701호.
주소는 저희가 지금 임의로 적은 겁니다. 예.
네, 전자우편 주소는
이것도 이제 실제 이메일 아니시죠?
연락처를 적으면
예, 문자로 안내가 오니까
사건 번호 수원지방법원 2007 노회 254 신청하게 하면 아, 여기 밑에 딱 뜨네요.
2254 신청하기를 누르면,
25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개의 판결을 한 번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 개 판결을 한 번에 신청을 할 수 있고, 수령 방법은 직접 방문을 하거나 우편, 팩스, 이메일로 올 수 있겠네요.
저는 이메일만 해봤습니다. 이메일이 편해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PDF 파일로 와서 깨끗하게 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를 넣고 확인을 누르면 제공 신청하기 밑에 글이 올라갔네요. 판결문 좀 주세요.
네. 이거는 지금 샘플로 한번 해본 거니까 지우셔야 될 것 같고,
네. 비공개 판례를 찾는 방법 세 가지를 오늘 한번 배워봤네요.
예, 이거 마지막에 판결서 사본 제공 신청을
하면
이렇게 판결문이 오는데 아까 신청을 하고 나서 이메일이 와요.
네.
이메일이 오면은 거기에 그 계좌번호가 써 있거든요. 그 법원 계좌번호로 돈을 보내시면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주는데, 인터넷 열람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비실명 처리돼서 이렇게 A, B 이렇게 이름이 가려서 오고요.
네.
수수료가 인터넷 사본 제공 신청이나 인터넷 열람은 수수료가 1,000원이 있어요. 판결문 하나당 1,000원이 있고, 판결서 사본 제공 신청은 이제 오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이거는 법원마다 달라요.
네.
제 경험상 보통 5일 안에 오는 경우가 되게 많고, 근데 좀 길게 늦게 오면은 저는 10일 넘게 지나서 온 적도 있었어요.
오늘도 유용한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시청자분들이 비공개 판결을 찾는 방법 알려달라고 그렇게 문의가 빗발쳤다던데.
<laughs> 빗발치진 않고 연락 오는 분은 있긴 했습니다.
아, 저 가끔이요? 예.
근데 한 분이 연락이 왔어도 왜요?
예, 잘라, <laughs> 잘라, 잘라. 한 명만 왔다 그래요. 아, 이거.
아니, 그런가?